안녕하세요. 장구유나입니다. 새해 첫날 맨발 걷기로 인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운동기구로 몸을 좀 먼저 풀었습니다. 이 부분의 땅은 음, 다른 부분보다 좀 촉촉합니다. 어디서 물이 스며서 이쪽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. 음, 습, 물기가 있는 곳은 날씨가 추울 때는 더 많이 춥지만 그래도 또 찬 만큼 몸이 또 시원하다는 것을 <laughs> 느끼니까요. 겨울 맨발 걷기의 맛을 한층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. 음, 해를 정면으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잠시 이대로 숨을 쉬면서 두 발을 땅에 딛고 온몸으로 해와 땅의 기운을 느껴보겠습니다. 나뭇가지에 매달려 있는 말라버린 나뭇잎들은 바람이 불 때 더욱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크게 납니다. 말라 비틀어져 쓸모없는 잎들이 바람과 어울리면 또 노래가 되네요. 무엇이 의미 있다, 귀하다, 쓸모없다, 그런 기준은 음, 정해진 원칙은 없나 봅니다. 이 아이들은 바람이 불어도 소리가 작습니다.
오늘 다짐한 내용들이 일 년 한 해 동안 꼭 이루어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